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이 마음 에이아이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새로운 정부가 지금 들어서면서 연일 정책 관련 이슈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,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 후속 정책 수혜주로서 급등 나올 추천주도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마음 에이아이가 국내 최초로 이 인간형 인공지능 서비스를 상용화를 딱 하고 정말 다양한 이 산업군의 에이아이 이 솔루션을 공급을 하면서 최근에 정부 주도의 이 초거대 에이아이 활용 지원 사업 여기에 선정이 되면서 크게 이때 부각이 되기 시작한 종목인데, 자, 이때 이 상승분을 거의 다 지금 반납을 하면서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이 하락 추세에서 결국에 이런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딱 그려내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가격 되돌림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뜨거워질 이 준비를 맞춰둔 상태인데, 뭐 지금 오늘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이 뭐 신고가 랠리를 이미 보여주는 종목들도 많다 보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지금 흐름이 조금은 아쉬울 수 있지만, 자, 전체적으로 이 에이아이 관련 업황 자체가 일단은 너무나도 좋잖아요. 우리가 이 흐름을 좀 보면, 자, 지금 이 에이아이 백조 공약을 본격화하면서 책임자로 네이버 클라우드 에이아이 혁신센터장 출신의 이 하정우 수석이 이번에 신설된 이 대통령실 초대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에 딱 임명이 되면서 이 공약이 지금 하나하나씩 구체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 대선 테마가 아니라 이제 실제 이 정책 수혜주로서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. 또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소버린 에이아이가 이렇게 뜨겁게 새롭게 불을 붙여주고 있어요. 지금 국가 주도의 이 자체적인 에이아이를 강조를 하면서 한국형 에이아이 모델을 이 민간, 어, 민간 협력 방식으로 개발을 하고 이를 위한 이 생태계 형성까지 정말 범국가적인 이런 에이아이 대전환을 추진에 있어서 이런 구체적인 로드맵들이 나와주고 있고, 앞으로 나올 이슈들도 너무나도 굉장히 많죠. 특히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들 이 주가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고, 이 기본법, 하위 법령, 입법 예고들도 되어 있는 만큼 이제는 이 국가의 미래 먹거리가 딱 되어버린 우리 에이아이 산업이, 자, 이제 뭐 이전에 그 이 차 전지 이상의 이 성장성과 테마성을 동시에 딱 갖춘 만큼 본격적인 상승은요, 이제부터라는 거고요. 결국 이 과정에서 자, 크게 흔들면서 이렇게 매집을 한 이 세력도 가장 무거운 이 매물대 자리를 이렇게 소화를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나서 더 큰 급등 랠리를 만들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려면 이 상승에 대한 어쨌든 명분이 필요하잖아요. 자, 지금 우리 이 마음 에이아이가 이 국책사업 개별 호재 관련해서 정말 크게 터질 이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앞으로 흐름에 대해서 이렇게 어, 강하게 말씀을 좀 드린 거고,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나 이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앞으로 이 차트에 그려갈 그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부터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또 이런 데서 쫓아다니고 여기서 뭐 오일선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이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, 뭐 예를 들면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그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뭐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여기 번호 하나 띄워 놓을게요. 여기는 제 연락처로 마음 에이아이 그냥 앞에 두 글자 마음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이렇게 마지막 급등 파동 한번 나올 텐데 이 자리에서 곧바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터트리면서 올라갈 거예요. 왜 여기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, 자 단타던 아니면 이 끝까지 수익을 챙겨 가시던 간에 편하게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삼 번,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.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, 자 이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여러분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 이런 흔들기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기회로 삼고 맞춤 대응하시면서 수익 더욱더 크게 챙겨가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마음 에이아이 그냥 마음이라고만 딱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확인이라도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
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마지막 탁 터뜨리면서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 지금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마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이 서두에 말씀드렸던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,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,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